안녕하세요. 음, 벌써인가? 벌써, 벌써라고 해도 되나? <laughs> 네 번째 일기를 쓰게 됐네요. 음, 오늘은 다른 얘기 안 하고 바로 연기 얘기로 들어갈게요. 어, 뭐 할 말이 없는 건 아니고 요즘 쓸데없는 말을 너무 많이 하다 보니까 좀 정리하고 그냥 연기에 대해서 좀 집중하려고 바로 연기로 들어갈게요. 어, 오늘은 어, 제가 좀 지인이 편한 걸 해보는 게 어떻겠냐고 말을 들어서 어, 제가 가장 사실 편하게 말할 수 있는 건 사투리거든요. 그래서 약간 제가 원래 경상남도 거제도 출신이어서 사투리를 한 이십 년 썼어요. 그리고 서울에 열아홉 살 말에 올라와서 그때부터 지금 한 서른두 살, 한 십이 년, 십삼 년을 서울 생활하고 있어서 사투리도 나왔다가 표준어인지 모르는 표준어를 썼다가 막 이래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그래도 가장 편한 게 사투리라고 생각해서 사투리 연기 연습을 좀 준비해 보았어요. 어, 우선 음, 독백을 하려고 했는데 독백보다 더 편하게 일단 말을 하자는 게 우선이어서 어, 제가 평소 친구랑 대화하는 사투리를 이렇게 적어왔어요. 전화로 하면 이렇게 적어왔어요. 이런 내용들을 적어서 연기를 해보려고 해요. 그리고서 또 준비한 게 그 영화들 보면은 사투리들이 많이 나오잖아요. 대표적인 게 뭐 부산 사투리, 부산 사투리라고 많이들 하더라고요. 부산 사투리가 맞나? 경상도 사투리라고도 많이 하고. 근데 사실 경상도 사람들은 사투리가 어느 지역인지 구분이 가요. 억양이 서로 서로 다르다고 하거든요. 그 안에서도 억양이 다 다르기 때문에 어? 너 부산 사람이지? 너 대구 사람이지? 일단 큰 지역으로는 나눠서 대구, 부산 이렇게 나눠져요. 그러면 너 대구 사람이지?
얘기를 하고 제가 일단 준비한 걸 읽어볼게요. 제 친구랑 대화, 대화하는 걸 준비했어요. 그리고서 또 영화 보면은 무슨 이렇게 건달들이 자기 부하들 앉혀놓고 막 이것은 칼이다 뭐 어쩌고 저쩌고 막 이런 설명을 해주는 장면들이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그런 걸 모티브로 해서 모티브, 모티브로 해서 뭐 이런 리모컨이나 아니면 이런 지갑을 사투리로 표현을 하는 그런 연습을 하려고 오늘 좀 준비를 해보았어요. 우선 제가 적은 대사들을 한번 읽어볼게요. 아, 이게 카메라 앞에서 하려고 하니까 좀 표준어로 지금 원래 처음에는 사투리로 시작해서 사투리로 하려 했는데 잘 안 되네요. 이게 너무 오랫동안 사투리를 쓰는 것도 아니고 안 쓰는 것도 아니고 막 왔다 갔다 하니까 사실 제가 지금 사투리를 많이 까먹은 것 같아요. 그래서 그런 것 같아요. 좀 마음을 편하게 갖고 잠시만. 어떤 내용인지 한번 예, 읽어드릴게요. 친구랑 진짜 전화하면 보통 저희가 하는 보통 대화들이에요. 어, 그래, 유 사장, 밥 묵나? 별일 없제? 잘 지내나? 나야 뭐 별일 있겠나? 그래, 밥 잘 챙겨 먹고 다니고, 건강 잘 챙기고, 추우니까 따뜻하게 입고 다니라. 아프지 말고. 그럼 끊는다. 잘하자. 들어가자, 유 사장. 진짜 간단하죠. 저희 진짜 경상도 특징이 많은 대화를 하지 않아요. 아무리 뭐 오랜만에 통화해도 어, 잘 지내나? 그럼 잘 지내지? 알았다. 그럼 끊자. <laughs> 이게 다예요. 진짜 경상도의 특징이에요. 그런 걸 약간 가지고 와서 오늘 연습을 하려고 이렇게 했어요. 너무 짧, 짧은가요? 너무 편하게 대화를 했나요? 한 번 더 좀, 이번에 좀 진지하게 진짜 친구랑 대화한다고 생각하고 한번 해볼게요. 어, 유 사장, 밥 묵나? 별일 없제? 그래, 잘 지내나?
나야 뭐 별일 있겠나? 그래, 그래, 그래. 그래, 니도 밥 잘 챙겨 먹고 다니고 건강 잘 챙기고 추우니까 나 따뜻하게 입고 다니라. 아프지 말고. 그래, 나 뭐 괜찮지. 나 뭐 별일 없다. 내가 나는 뭐 따뜻하게 아프 아, 아프지도 않는다. <laughs> 그래, 알았다. 잘하자. 들어가자, 유사장. 그래, 그래, 잘하고. 그래, 끊는다. 그래, 끊어라. 진짜 대화하듯이 해봤어요. 저희 친구들이랑 사투리를 이런 식으로 쓰거든요. 너무 연기? 연기가 아닌 것 같은, 연기가 아닌 것 같나? 연기? 연기가 아닌 것 같나? 참 이것도 어려운 것 같아. 연기랑 실제 뭐 method라고 하는데 method, method일까요 이게? <laughs> 제가 아직 method까지 하기에는 뭐 멀었고요. 보통 이렇게 대화를 많이 해요. 이건 너무 자연스러워서 연습이 맞나 싶을 정도로 너무 자연스러운 것, 그냥 제 느낌에는 자연스럽다고 생각을 했거든요. 제가 잠깐 영상 한번 보고 다시 체크를 하고 다시 연습을 해볼게요. 아, 보고 왔는데요. 아, 제가 이거 뭐지? 그냥 자, 내가 제가 표준어를 쓴다고 생각할 때 여기 입에 엄청 힘이 들어가더라고요. 지금 영상을 보니까. 그리고 사투리를 쓴다고 하면 오히려 조금 이게 힘이 힘을 주고 있어서 그나마 그나마 힘을 주고 있어서 좀 이상하게 보였는데, 그래도 이게 만약에 처음부터 힘을 빼고 있었 말을 하고 있었고 하면은 오히려 더 자연스러웠을 것 같아요. 입 모양이 좀 지금 너무 힘이 많이 들어간 것 같아서 잠깐 지금 힘을 빼는 빼면서 대화를 하려고 지금 해볼게요. 제가 막 입이 엄청 마르나 봐요. 막 계속 <laughs> 이런 것도 너무 많고 지금도 그런 막 엄청나게 지금 입에 힘이 많이 들어가 있더라고요. 좀 더 편하게 해서 입을 잠깐 편하게 해서 이런 대화를 한 번만 더 해볼게요. 일단 봤을 때는 그냥 너무 편해, 제 기준에서는 너무 그냥 편한 대사를 제가 적어서 하는 거 아닌가 싶을 정도로 진짜 대화하는 것 같고 편해 보였어요. 그래서 아, 이게 연습이 맞나 싶을 정도의 편안한 그런 대화를 한 것 같고요. 이걸 한 번 더 하고 아까 말했듯이 이제 뭔가에 대해서 설명하는 걸 사투리로 연기, 이런 영화 장면에 나오는 것처럼 해서 한번 영상에 설, 영상에 이런 걸 약간 머리가 부족하고 바보 같고 캐릭터예요. 이런 일단 한번 더 해볼게요. 어, 그래, 유사장. 어, 그래. 그래. 밥 먹나? 그래. 별일 없지. 님 별일 없나? 그치. 나야 뭐, 잘 지내지. 나야 뭐 별일 있겠나? 그래. 밥 잘 챙겨 먹고 다니고, 건강 잘 챙기고. 그래. 요즘 날씨 추우니까 따뜻하게 입고 다니고, 아프지 말고. 나는 뭐 개안타. 내 뭐, 내 아픈 거 봤나? 나는 맨날 건강하다, 이거. <laughs> 그래, 알았다. 알았다, 알았다. 그래, 끊는다. 잘하자. 들어가자, 유사장. 그래. 아, 사투리는 편하긴 해요, 저한테는. 편한, 편하다 보니까요. 이걸 제가 대본을 쓰는 것, 대본 써서 왔는데도 자유 연기를 하는 건데 너무 저한테 편하게 써서 자연스러웠던 것 같아요. 그냥 제가 하면서도 자연스러운 것 같아요. 아, 이제 다음 걸로 넘어가 볼게. 한번 연습. 또 준비를 해왔어요. 어, 잠깐 쉬는 동안 영상 한 걸 보고 역시 아직 그나마 힘을 뺀다고 뺐는데 음, 역시 보고서 다시 교정을 하면 조금 빼지고 확실히 보는 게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. 연기는 항상 보고 다시 정리를 하고 좋은 것 같아요. 그 영상을 찍는 목적도 그런 이유에서 찍는 거니까. 이제 꼭 쓸데없는 소리 이제 그만하고 할 게 많아서 어, 이제 제가 또 다음 걸 준비해 온 게 어, 내 부하들한테 강의를 하는 거예요. 강의를 사투리로. 이런 거 많이 나오죠. 그 사투리의 대부분이 그 조폭 영화들이 많으니까 아닌 것도 있는데 뭐 가족 영화도 있고 뭐 이런 것도 있는데 우선 지금 생각나는 게 아, 그 조폭들이 부하들한테 무기 사용법에 대해서 많이 가르쳐, 가르쳐주는 그 어떤 영화가 있어요. 그 뭐 친구 영화인가? 거기서 그런 거 있는데 그걸 제가 그 내용과는 완- 좀 많이 다른데 일- 그런 비슷한 장면을 해서 뭐 넘버 쓰리에도 이런 장면이 있죠. 그런 거를 해서 제 부하들한테 무기가 없을 때 어떻게 할 것이다 뭐 이런 걸 강의를 하는 내용을 이렇게 적어, 적어서 왔는데 좀 말이 안 돼요, 사실. 그냥 제가 막 인위적으로 적은 자유연기니까 인위적으로 적은 대사들이라서 한번 편하게 읽어볼게요. 그래, 자, 다들 이리 와 앉아봐라. 그래, 지금부터 내가 하는 강의는 잘 듣고 실전에 나중에 잘 적용할 수 있도록 한다. 모두들 알았나? 알았나? 알았나고 뭔데 대답 안 하는 새끼. 어, 이들은 나쁜 새끼. 대답한다. 알았나? 안 하면 맞는다. 이 새끼. 너 말해, 안 마. 그래. 오늘은 릴렉스 할게. 그래. 자, 다시 본론으로 들어가서. 자, 그래. 아, 그래, 그래. 내가 지금 설명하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위기 상황을 맞았을 때, 그, 갑자기 내 아무 무기도 안 들고 있는데 누군가가 쳐들어오면 어쩔 거야? 그 주위에 있는 걸 무기로 만들어야 되는 게 이 건달들의 세계다. 그래서 내가 지금부터 무기 사용 방법에 대해서 가르쳐 주겠단 말이지. 지금 뭐 갑자기 니- 누가 쳐들어왔어. 근데 지금 보이는 게 뭐야? 이게, 이게, 이거 지금 리모컨 하나 보인다. 이거. 이 리모컨을 그냥 이렇게 찌르면 무기가 되는 거야. 모두들 명심하도록. 그래, 오늘 강의 여기까지. 그럼 안녕. 참, 뭐, 이상하죠? <laughs> 뭐라 말해야 되지? <laughs> 잠깐 보고 올게. 아, 보고 왔는데요. 아, 뭐 말할 게 없네. 뭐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는데. 좀 캐릭터를 만든 건가? 이런 게 사실 좀 자연스럽게 하려다 보니까 재미있게 코믹적인 요소를 넣은 것도 있는데, 아, 이거는 한 다섯, 다섯 번째 일기? 그때 더 좀 진지하게 해서 한번 더 해볼게요. 그럼 오늘 네 번째 일기는 여기까지 할게요. 다섯 번째 일기 때 봐요. 안녕.